Oops!
없어.
배고파 죽겠다. 뭐 좀 맛있는 거 없나?
기승전 떡볶이.
기승전 떡볶이.
다이어트에는 떡볶이.
다이어트는 떡볶이가. 어디 떡볶이 맛있는 집 없나?
떡볶이 없다?
저쪽에 저기 맛집 한 개 있다 하던데 그거 한번 가볼까?
가 봅시다.
뭐? 막고 있나? 지금 바로 출발! Let's go! 자, 여기 구미 상모동에 떡볶이 맛집이 있다고 해서 먼 길을 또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바로 얌얌 떡볶이라는 곳인데 한번 들어가서 어떤 메뉴가 있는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키어스 얌얌 떡볶이. 가격도 엄청 착합니다. 네. 사장님 이리 오세요.
예쁜 사장님.
네. 이게 뭐가 맛있나요?
저희는 떡볶이도 다 맛있고요.
네. 굉장히 미인이시네.
전체적으로 튀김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튀김도 맛있어. 튀김, 오징어 튀김도 맛있고 이렇게 다 맛있다고.
그러면은 저기 뒤에 보니까 세트 메뉴가 있어. 세트 메뉴가. 세트 1번으로 주세요.
아, 네.
세트 1번.
아, 네, 알겠습니다. 떡볶이는
떡볶이는 왕가래떡으로다가
맵기는 순한 맛, 중간 맛, 매운 맛.
중간 맛 좋아합니다. 저희는. 아, 순한 맛?
아니, 중간 맛 하나, 중간 맛.
중간 맛. 중간 맛으로 하나.
같아서 매운맛이지만
하나는 중간 맛 하고 한 개 매운 맛 해도 되지.
맛있게 해주세요.
아, 네.
와,
아, 아니야? 그거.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야, 이 튀김, 와, 이 집 튀김 다 줬는가 봐.
이거 아니야?
오늘 팔 거 다 꺼내줬나 봐. 이거 뭐야, 누드김밥과
빨간 치즈김밥입니다.
빨간 치즈김밥, 그리고 메인인 왕가래떡 떡볶이, 그리고 요거는 효제 효도르 서비스 치즈 스틱.
이제도 앉아서 먹자.
순대튀김.
먹방 요정.
살찌고 싶으면 이렇게
살찌고 싶으면 이렇게 먹으라고? 진짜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이 삼합을 해서 먹는다고. 삼합을. 어묵 하나 딱 놓고, 계란 노른자 으깨는 거 하나 딱 놓고, 김말이 하나 또 딱 놓고, 이렇게 싹 말아. 이게 하나의 메뉴가 된다고 또.
윙크는 왜요?
와. 남은 국물은 지금 찍어 먹어야지. 아우, 잘 먹었습니다. 야, 이 많은 거를 단둘이서 다 먹었습니다. 지금 튀김 이만큼 있던 거랑 김밥, 요건 이제 우리 효도르 거, 떡볶이 다 먹었죠. 서비스 나온 튀김도 다 먹었죠. 여기 이제 얌얌 떡볶이는 왕떡볶이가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이게 옛날 생각 되게 많이 나요. 굴빵한 떡 있죠, 굴빵한 거, 굴빵한 떡. <laughs> 그 식감이라든지 이런 게 아주 제 마음에 들었고, 특히 김밥이 진짜 맛있어요. 안 먹어보면 몰라. 한번 오가면서 들려가지고 한번 씹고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효돌레이의 맛집 탐방 여기까지입니다.